자, 10유로 내고 들어온 초입, 아마 아크로폴리스가 지어지는 과정인 것 같아요. 저 가운데는 신전터를 말끔하게 다듬어 놓은 게 보입니다. 성벽을 건설하고 파르테논 신전이 먼저 들어오는 것 같네요. 그리고 네, 이제 파르테논 신전이 지어지고 옆에는 아까 봤던 아테네 여신, 그리고 그 다음으로 극장이 지어지고 지붕이 있고 했었던 모습으로, 여기 뒤에 보면 삼성 TV가 있는데 삼성 TV에서 고대 그리스인들이 어떻게 아크로폴리스를 만들었는지에 대한 그런, 아, 고대가 아니잖아. 현대잖아. <laughs> 멋있긴 합니다. 네, 지금 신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에서 3층으로 올라오면은 있는 창에서 이렇게 전경을 쭉 볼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저기 올라가기 힘든 노약자분이시라면 이렇게만 봐도 저 왼쪽에 아마 저희가 봤던 니케 신전인 것 같고, 저 밑에 여기 이쪽 부분이 극장들 두 개가 모여 있고 저기가 파르테논 신전, 이렇게 전망대까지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볼 수 있어요. 여기 박물관 안에는 제가 촬영을 안 하는 이유가 뭐 딱히 설명드릴 유물도 별로 없고, 그러니까 저기 위에서 이제 내려온 친구들인데 아마 위치를 지키고 있었으면 더 멋있게 느껴졌을 텐데 여기로 내려와서 이제 자기들 고향을 쳐다보고 있죠, 저쪽. 그리고 여기 2층에 와이파이 잘 되는 테라스 식당 같은 데가 있습니다. 목마르고 힘들고 배고프면 정 안 되겠으면 <laughs> 여기 와서 드세요. <laughs> 근데 사람들 겁나 많아서 오래 걸립니다. <laughs> 자, 여기 이렇게 신전들을 꾸몄던 장식품들이 살아서 여기 이제 복원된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, 막 이게 그 파르테논 신전 꼭대기에서 달려 있었던 그거라고 하네요. 솔직히 저게 달려 있었으면 훨씬 더 멋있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. 만약에 제가 다시 오게 된다면은 저런 것들이 다 복원이 끝난 다음에 한 100년 지나면은 다 복원이 끝날라나 모르겠네요. 근데 이거 하는 속도 봐서는. 네, 여기는 뭔가 싸우는 게 있습니다. 보아하니 켄타우로스와의 전쟁 뭐 이런 신화를 표현한 것 같아요.
De nos jours, l'opinion publique en Angleterre Pour le retour, l'opposition est pour le retour, mais le gouvernement
항상 런던이 껴있는.
항상 런던에 <laughs> 역시 현성국 영국 수준.
la direction British Museum, le gouvernement a dit récemment qu'il va commencer à faire des pourparlers avec le gouvernement grec, etc.
후.
Mais c'est la direction du British Museum qui sont très très contre ça.
네, 여기 박물관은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엔간하면은 촬영 못하게 하는데 워낙 유물이 많은 나라라서 그런지 제가 다른 박물관 갔을 때도 제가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플래시만 터뜨리지 말아라.
음.
오케이 하고.
웬만하면 다 촬영해도 할 수 있지 않나요?
아, 저 그 소피아에 엄청 큰 성당 하나 있거든요.
네.
성 알렉산더 네프스키 성당이라고 거기도 문화유산이에요. 거기 안에는 돈 내야 찍게 해줘요.
아, 아니, 성당 같은 데는 좀 그런데, 박물관은, 박물관 보라고 만든 건 좀 다들 관대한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보고 맛있는 거 좀 먹고.
저는 약간 그리스 별로 아무 생각 없이 와가지고, 그냥 약간 그리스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, 뭔가 마지막에 이제 남은 나라 찾다가 그리스 온 건데, 그래서 그런지 되게 좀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
음,
기대 안 하고 와서.
음. 그냥 오늘은 과정이 너무 험난해가지고 <laughs> 너무 험난해가지고 계열받은.
한 번 들어가면 못 빠져나가게 하는.
뭐지, 이매망량인가? 누워있고. 그 힐은 저 언덕, 저런 언덕 위에 있는 거예요?
저거예요.
저거예요?
저기까지 올라가요.
절대 안 감. <laughs> 저기에 제가 가게 되는 경우는
네.
그거 설치해주면 리프트.
어느 거요? 리프트 있어요.
<laughs> 아, 있어요?
케이블카 있어요. 있어요.
어.
7유로 내요. 너무 비싸.
어. 아니 뭐 7유로면 뭐 못 갈 것도 아니죠. 밤에 한번 갔다 와볼까?
저기까지. 어, 네, 야경, 저기가 야경 맛집.
근데 밤에, 아, 오늘 저녁에 그리스 친구가 볼 수 있으면 보자 했거든요.
그리스 친구가 있으세요?
어, 친구긴 한데 펜팔 친구죠. 만약에 나 안전하게 저기 데려다 줄 수 있니? 라고 <laughs> 물어봐서 <laughs> 오케이 하면은 가보는 거고 아니면 말고.
그냥 뭐 인터넷에서 어플 다운받다 보면은 그런 어플들 있잖아요. 외국인 친구 만들기.
아,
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은 데이트 상대 찾거나 아니면 그런 뭐지? 코인, 뭐 주식해라 막 이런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이제 저처럼 그 현지에 가서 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
아,
이제 뭐 저 여권 잊어먹었을 때만 해도 이제 터키 펜팔 친구가 그 티켓 보여줬더니 여기다 전화해볼게 했는데 전화 안 받는다 계속 알려줘가지고 미안한데 공항에다가 전화를 좀 해줄 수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그 친구가 공항에다가 전화해가지고 확인 오케이 해가지고 니 거 이때 해가지고 가서 찾아온 거거든요.
아, 다행이다.
자, 한 바퀴 돌았고 뭐 더 볼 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
이게 여기가
바로 원조 스핑크스입니다. 이게 원조 스핑크스인 이유가 이집트 앞에 있는 스핑크스는 그냥 학자들이 스핑크스라고 그냥 붙인 것 뿐이에요. 이게 바로 고대 그리스인들이 생각했던 그 문제를 내고 잡아먹었던 스핑크스 괴물의 원본입니다. 나머지는 쭉 보면은 뭐 엄청 눈에 띄는 건 없네요.
No videos here, please.
오케이.